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성장애인복지관 강사 소저입니다. 오늘 배우실 노래는 하태춘 가수님의 이렇게 사세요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랑을 할 때는 이렇게 하세요. 바보 같은 사랑을 하세요. 주고 싶은 사랑, 받고 싶은 사랑, 후회 없는 사랑을 해봐요. 남들이 부러워하는 애틋한 사랑을 하세요. 생각만 해도 가슴 떨리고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거리는 오묘한 사랑, 달콤한 사랑, 꿈같은 내 사랑아. 달려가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표현하고 싶은 사랑, 신비한 사랑, 애절한 사랑, 영원한 내 사랑. 설레이는 마음으로 함께하고 싶은 사랑, 진실한 사랑을 해봐요. 사랑을 할 때는 이렇게 하세요. 자, 사랑을 할 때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넘어갑니다. 사랑을 할 때는 이렇게 하세요. 바보 같은 사랑을 하세요. 주고 싶은 사랑, 주고 싶은 사랑, 주고 싶은 사랑, 받고 싶은 사랑, 주고 싶은 사랑, 받고 싶은 사랑. 이제 거기서는 같이 넘어가는 거예요. 잠시 주고 싶은 사랑, 주고 싶은 사랑, 받고 싶은 사랑. 자, 후회 없는 사랑을 해봐요. 후회 없는 사랑을 해봐요. 이렇게 가시면 돼요. 후회 없는 사랑을 해봐요. 자, 남들이 남들이 부러워하네 부러워하네 부럽다는 생각을 다 가지고 가시면 돼요. 부러워하네 남들이 부러워하네 애틋한 사랑을 하세요. 애틋한 애틋한 사랑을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생각만 해도 가슴 떨리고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거리는. 자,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거리는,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거리는, 두근두근 거리는. 노래 갑니다. 오묘한 사랑, 달콤한 사랑, 꿈 같은 내 사랑아. 자, 우리가 꿈 같은 사랑을 달려갑니다. 달려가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달려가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이렇게 하면 노래 맛이 나거든요. 달려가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달려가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표현하고 싶은 사랑, 신기한 사랑, 애절한 사랑. 자, 애절한 사랑입니다. 영원한 내, 영원한 내 사랑아, 영원한 내, 내 사랑아, 영원한 내 사랑아, 설레이는 마음으로, 설레이는 마음으로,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진실한 사랑을 해봐요. 남들이 부러워하는, 남들이 쉬고 반박자 쉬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애틋한 사랑을 하세요. 애틋한 사랑을 하세요. 남들이 부러워하는 애틋한 사랑을 하세요. 생각만 해도 가슴 떨리고, 생각만 해도 가슴 떨리고, 생각만 해도 가슴 떨리고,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거리네. 오묘한 사랑, 오묘한 사랑, 오묘한 사랑. 이렇게 원래 붙이고 가는 게 아니에요. 떨어지고 하는데 오, 오묘한 사랑. 원래 이렇게 중간에 다 들어가 있어요. 어, 그런데 여기에 가사는 지금 그렇게 안 돼 있어요. 떨어지고 붙고 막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묘한 사랑, 오묘한 사랑, 달콤한 사랑, 꿈 같은 내 사랑, 달려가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표현하고 싶은 사랑, 신비한 사랑, 애절한 사랑, 영원한 내 사랑, 설레이는 마음으로 함께하고 싶은 사랑, 진실한 사랑을 해봐요. 아무리 주어도 아깝지 않는 끝없는 사랑을 하세요. 멋져버려.
멋져버려.
네, 오늘은 하태춘 가수님의 이렇게 하세요를 배워봤는데요. 다음엔 또 다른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